안녕하세요. 우주라이크 커피 슈퍼바이저 이현입니다. 우주라이크 커피는 커피와 음료를 캔에 담아주는 캔커피를 처음으로 시작한 캔커피 프랜차이즈입니다. 최초로 캔커피를 시작한 만큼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며 다양한 노하우가 쌓여 현재는 전국에 100개 이상의 지점이 있습니다. 우주라이크 커피의 주력 상품이 캔커피인 만큼 이동 시 쏟아질 위험이 적어 배달에 아주 유리하고 특히나 단체 주문에 아주 특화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도 현대자동차 6,000잔, 삼성 9,000잔 등 단체 주문이 들어왔고 모두 점주님들께 배분해드렸습니다. 또한 캔커피 특성상 외관이 밋밋해 보일 수 있어 캔 홀더 디자인에 많은 노력을 쏟고 있고 매년 시즌별로 새로운 디자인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캔커피 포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실링기를 본사에서 자체적으로 AS가 가능하고 점주님과의 소통을 위해 네이버 카페를 운영 중이며 슈퍼바이저들이 지속적으로 매장을 관리해드립니다. 카페 창업의 경우 자격증이나 관련 지식은 없어도 됩니다. 물론 자격증이나 관련 지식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아무런 지식이 없어도 본사 교육을 통해 카페를 운영하는 데 있어 문제없도록 교육해드립니다. 창업을 하기 위해 크게 준비해야 되는 것은 없습니다. 본사에서 준비된 창업 플랜으로 차근차근 알아가시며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만 오픈할 매장의 대략적인 위치나 장소를 생각해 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예비 창업자님들의 창업을 위해 본사에서는 상권 분석과 인테리어, 커피 머신 및 장비 세팅 등 창업에 필요한 과정들을 준비해드리며 음료 레시피 및 카페 운영에 전반적으로 필요한 과정은 본사 교육을 통해 알려드립니다. 창업 소요 기간은 약 3주에서 4주 정도 소요되며 원하시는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주라이크 커피 홍보를 위해 여러 드라마 제작 지원 및 PPL을 진행하였고 유튜버 협찬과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컨텐츠로 본사 자체 유튜브 채널과 SNS를 운영하고 블로그 체험단 및 사회기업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네이버 기사에 업로드하였습니다. 우주라이크 커피는 매년 서울과 부산 등 다양한 박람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창업 박람회에 꼭 한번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